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여호수아 십삼 장입니다. 자, 여호수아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분배입니다. 분배. 에, 이제 땅을 다 이제 정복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분배하는 건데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다섯, 어, 지파를 분배하고 십팔 장, 십구 장은요 일곱 지파를 분배합니다. 그리고 이십 장, 이십일 장은 레위 지파 분배입니다. 아, 레위 지파는 뭐 딱 특별히 주지 않은데 전체적으로 사십팔 성으로 흩었고 또 도피성 그 가운데 여섯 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 십삼 장에는요 동편 분배에 대해서 오늘 이 십삼 장 동편 분배 이미 분배해 줬죠. 이 동편은 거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십사 장은 유다, 아, 유다 지파가 이제 십사, 십오가 이제 유다 지파 갈렙이 달라는 그 유다 지파입니다. 그 다음에 십칠, 십팔 장은 십구 장까지 보면 여기 이제 요셉 지파입니다. 요셉 지파. 아, 십칠 장이, 아, 십칠, 십팔 장이 요셉 지파인데, 어, 이제 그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그게 이제 십육, 십칠, 십팔이 요셉 지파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요셉 지파에 아주 그, 어, 배려를 많이 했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장은 동편 분배입니다. 자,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laughs> 얻을 땅이 많이 남아있답니다. 다 정복해라는데 아직 다 정복하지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구술 족속의 모든 지역이다. 이 블레셋 사람의 그 지역을 정복을 못했어요. 블레셋 사람의 그 지역이 철병거가 있어서 그래서 두고두고 이게 아픔이 있습니다. 사사기까지. 자, 곧 애굽 앞, 앞, 아, 시홀 시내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의 아스돗 족속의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지도를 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지도에 보면 어, 지금 제 마우스를 한번 보세요. 마우스에 보면 가사 지역, 아스글론 지역, 아스돗 지역, 뭐 가드 지역, 에글론 지역, 요, 요 있죠. 다섯 개. 요게 이제 블레셋 지역인데 그 지역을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보세요. 가사 지역, 아스돗 지역, 아스글론 지역, 가드 지역 그런 족속 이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 요 주변에 에, 가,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가드, 뭐 에글론 이런 지역 여기 있습니다. 또 이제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그랬거든요. 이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이란 말은 이 이제 족속의 땅이 이렇습니다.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에? 또 시돈 족속의 에, 그 시, 시, 가나안 족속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라리와 아모리, 예, 므라리 족속, 아모리 족속 보세요. 므라리, 아모리 족속은 여기 있죠. 아모리 족속, 요 위에도 아모리 족속이 있죠. 어, 이제 므라리 족속, 뭐 이런 족속들의 그 땅들, 아, 땅들과 아벡, 에, 아벡까지와, 이 아벡까지란 말은 요 갈릴리 아모리 족속 밑에 요 갈릴리 옆에가 아벡이 있습니다. 아벡이 뭡니까? 히비 족속 요 근처에도 아벡이 있는데, 에, 갈릴리 족속이 아벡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또 거발 족속의 땅과 해, 해 뜨는 곳 레바논 곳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가데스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그래서 그렇게 했거든요. 어, 이제 그 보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보십시오. 이게 그 거발 족속의 해돋는 곳에서 헤르몬, 헤르몬이 뭔가 하면 헐몬산입니다. 여기 위에 여기 있는 헐몬산. 그러니까 이 위에 지역까지 전부 다 이제 요 성꺼진 지역 아니습니까? 이 지역까지 에, 전부 다 이제 그 분배를 해라는 겁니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어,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그 시돈 사람의 땅이라. 시돈이 요 왼쪽에 보세요. 왼쪽 저 위에 있지요, 시돈이. 요 시돈, 요 위에는 시돈 사람의 땅이다. 그런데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그래서 이제 이 위에까지 확 다 차지하라는 거예요. 막. 응? 그 정복 안 한 땅도 하나님이 분배하랍니다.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왜냐하면 두 지파 반은 동쪽을 차지했으니까 이제 남은 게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레위 지파 빼고 말이에요. 어, 이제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이제 그, 어, 분배를 하는 겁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 이러하니라. 자, 므낫세와 므낫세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요 위에가 므낫세, 여기도 므낫세, 서쪽에도 므낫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므낫세 반지파, 갓 지파, 루벤 지파 이렇게 에, 동쪽에 에, 요단강 동쪽에 이제 주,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구 절에 보니까 곧 아르논 골짜기, 골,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요, 요, 이쪽에 경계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 동편의 경계들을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르앗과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아, 살르가까지 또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스에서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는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나라 곧 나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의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니라 그랬습니다. 이제 이 이쪽 안에 있는 어, 이런 여러 가지 지역들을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그술과 마아갓의 이 사람들을 아직 쫓아내지 않았다 이런 표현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술과 마아갓을 제가 좀 찾아보려니까 없네요. 그술과 마아갓이 갓지파 아, 그 중, 근처에 있는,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이런 어, 쪽에 그렇게 그 쫓아내지 않은 아, 그런 곳이 있었다. 그래서 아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와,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목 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물 드리면 그들의 기업이 되죠. 자, 이제 십오 절부터는 이제 루벤 지파에 대해서 말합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되, 에, 이제 루벤 지파를 한번 보세요. 루벤 지파는 어, 이제 밑에거든요. 갓 지파 말고 그 밑에. 에, 루벤 지파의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평지, 어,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아, 이제 그 어, 이런 골짜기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에, 이런 지, 그 뭡니까 경계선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지명이 우리 다 몰라도. 어, 십칠 절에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아, 바, 바못 바알과 벳바알 모온과 뭐 이런 지역들 말이에요. 이 벳바알 모온 뭐 지금 요 있잖아요. 벳바알 모온 뭐 이런 지역들이 요 경계선을 주게 합니다. 야, 야하스와 아, 그데못과 메밧, 아, 메밧 요, 요 안에 보면 메밧도 있고 이렇습니다. 요, 요 지역에 에, 그것과 아, 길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살과 베, 베브올과 기스, 아, 비스 산기슭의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모세가 이게 차지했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그들을 살려고 하는 중에 보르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로 이때 죽였답니다. 발람, 이런 발람 점술가 발람도 어, 칼로 죽였으며, 또 이제 그 루벤 어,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어, 그강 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족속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그래서 이제 동쪽에 분배된 그 지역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 갓 지파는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가운데 있는데 그들의 지역은 야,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의 아로엘까지와, 이 암몬 자손이 그 바로 뒤에 안 있습니까? 암몬 자손이 바로 요 뒤에 있는데, 요 뒤에 있는 요 절반, 어, 요 절반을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십육 절에 헤스본에 있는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할람과 벤님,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과 시혼 나라의 남은 땅과 요단과 그 강가에서 요단 동쪽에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렇게 이제 경계선이 있으니까 이게 상당히 좀 읽기도 어려 쉽지 않습니다. 아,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남은 성읍들과 주변 어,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 가족대로 주었으며, 이제 므낫세는 그 위에 있지요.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또 주었다는 거예요. 그 지역은 어떠냐? 마하나임에서부터 어, 온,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대단하죠. 므낫세 육십 성읍과 어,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어쨌습니까? 모세가 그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십삼 장은 어, 이제 이렇게 동쪽에 있는 어, 지파들의 분배를 어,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좀 이렇게 특이하게 볼 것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배했는데, 아, 다 차지하라고 이렇게 다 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지도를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면, 어, 하나님께서 미리 주시겠다고 한 그 땅 영토들을 보면요, 어, 이렇게 요, 요 지금 요 그려진 이 영토를 다 주시겠다 그래요. 이 영토를. 어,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이제 약속의 땅. 이 영토를 하나님이 다 주시겠다고 했는데, 이 영토를 하나님 주시겠다고 했지만은 이 영토를 다 차지하지를 못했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로 인하여, 어, 계속해서 이 괴롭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무리 괴롭힘을 당해도요, 하나님 편에 딱 서 있으면 늘 승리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죄의 법이 여전히 우리 속에 거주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죄의 법이 우리를 늘 괴롭히지만은 어, 영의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하면요, 죄의 법은 우리에게 아무 어, 이렇게 지장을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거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분배를 보면서 아직 점령하지 않은 그런 땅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아, 점령, 저, 분배를 하셨다는 것을 아, 우리는 특이하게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다음 우리 십사 장에서 또 뵙겠습니다.